2025년 형 제네시스 G80은 고급 세단 시장에서 한층 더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auto ravrange Car에서 오늘 소개할 G80은 디자인부터 성능, 기술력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 높은 프리미엄 세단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G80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중심 모델로서 2025년 형 모델에서는 외관과 내부의 고급감이 더욱 강화되었으며 운전의 즐거움과 안락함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특히 전면부의 새로운 crest 그릴 디자인과 한층 더 얇아진 두 줄 쿼드 램프는 차량의 존재감을 한껏 높여주며 현대적인 감각과 역동성이 조화를 이룹니다. 측면에서는 길어진 휠베이스와 세련된 라인이 돋보이며 후면부 역시 깔끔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는 리어 램프와 디퓨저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5 G80은 진정한 럭셔리의 공간을 보여줍니다. 운전자 중심의 설계와 미니멀한 대시보드 레이아웃, 그리고 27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직관적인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내장 소재와 고급 가죽 마감은 탑승자에게 마치 호텔 라운지에 있는 듯한 편안함을 주며 소음 차단 기능이 강화되어 조용하고 안정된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더욱 넓어졌고 전자동 reclining 기능과 통풍, 온열 기능까지 탑재되어 VIP에게도 부족함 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2025년형 G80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3.5리터 트윈터보 가솔린, 그리고 전기차 모델인 G80 일렉트리파이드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특히 G80 일렉트리파이드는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 시 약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350kW 초고속 충전 기술로 단시간 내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도 뛰어나며 제네시스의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AWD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모든 도로 환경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보장합니다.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특히 운전자의 시선과 행동을 감지하는 AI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은 운전자의 피로도와 주의력 저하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경고 및 제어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운전자의 안전은 물론 탑승자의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G80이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스마트 파트너로 작용하게 만듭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다양하지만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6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고급 트림과 전기 모델은 8천만 원을 상회합니다. 물론 가격 대비 제공되는 옵션과 성능, 디자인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충분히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에서도 미국, 유럽, 중동 등지에서 고급 세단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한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2025 G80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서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감성과 품격을 제공하는 미래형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저희 auto ravrange Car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G80의 실제 시승기, 상세 옵션 설명, 비교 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차량은 디자인과 기술, 성능 모두를 겸비한 모델로 고급 세단을 고민.